그 코로나 시기 때 안산 쿠팡맨이 사망했을 때 장례식을 찾아가면서부터 쿠팡 취재를 시작했습니다. 어, 그때 당시에 뭐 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어, 쿠팡의 노동자를 어떻게 대우하는지를 봤고 그때부터 아, 쿠팡에서는 많은 사망자가 나오겠다라는 생각에 쿠팡을 취재를 어, 꽤 열심히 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천이십구 년에는 어, 쿠팡 신선식품센터에서는 보건증이 없다라는, 보건증 없이 일을 한다라는 기사를 썼고, 이천이십 년 시월에는 어, 쿠팡이 정규직에서 어, 특고로 채용 전환을 한, 하는 과정에서 이, 어, 채용 전환이 일어났을 경우에는 주 육십 시간 근무도 가능하다라는 기사를 썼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는 쿠팡이 인천 육 센터, 아, 코로나 그 확진자 발생을 했는데 이것을 은폐했다는 기사를 썼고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는 동탄물류센터에서 오십 대 여성 노동자가 사망을 했는데, 아, 그때 당시에는 냉난방 서-, 기능이 아예 없었고, 어, 핫팩을 하나만, 어, 지급했다라는 기사를 썼습니다. 제가 이걸 왜 설명을 하냐면 쿠팡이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이 모든 기사를 묶어서 오 개월치를 묶어서 한 번에 고소를 합니다. 민사소송으로 손해배상 청구를 했고요. 아, 그래서 저는 이것은 쿠-, 쿠팡이 언론의 그 재갈물리기라고 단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. 왜 그러냐면, 아, 제가 이직을 한 뒤에 쿠팡이, 아, 별도로 찾아와서 소를 취하자라는, 어, 요청을 합니다. 이게 민사소송이기 때문에 쌍방의 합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랬던 건데요. 어, 저는 사실은, 어, 거부를 했는데 전 이미 직장을 옮긴 뒤라, 뒤다 보니까, 어, 직장에서는 합의를 하고 다시 쿠팡과, 어, 광고 계약을, 어, 다시 시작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있을 때는 쿠팡이 광고를 끊었었습니다.